네, 정지우 위원님, 오늘 우리는 어떤 종목 싹쓸이 해볼까요?
예, 마지막 날 금요일이기 때문에 아, 제가 또 중요한 종목도 들고 왔는데요.
네.
어, 요즘에 좀 정치 테마 이슈도 좀 핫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좀 거기에 좀 묶여서 좀 갈 수 있는 종목을 좀 가져왔습니다. 올해 예상 실적이 굉장히 급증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 종목은요, 웅진씽크빅이라는 종목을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이 웅진씽크빅 같은 경우는요, 어, 최근 들어 이제 바닥에서 거래가 좀 급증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무엇보다 스마트올이라는 브랜드를 이제 런칭을 하면서 앞으로 지금 회원수가 지금 폭발적으로 급증세가 이뤄지고 있는 어, 기업이죠. 어, 그리고 올해 예상 실적이 상당히 급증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어, 미국 어, 온라인 예, 교육 플랫폼이죠. 어, 유데미 같은 경우를 콘텐츠를 도입을 하는 모습이 올해부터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사업을 진출하고 있다는 부분이 또 장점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 웅진씽크빅 일봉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아, 최근 들어 좀 정치 테마 이슈로 좀 엮이면서 웅진그룹하고 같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아, 차트를 보시게 되면 칠백이십일 선 이제 막 돌파, 그리고 나서 이제 내려왔다가 다시 재돌파, 예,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급증하는 상태에서 지금 어제부터 급등세가 나타났죠. 어, 그리고 나서 오늘 서서 상승세가 이뤄졌죠. 아직 상투 신호가 안 나왔습니다. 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난달 사상 최대 거래량이 시현되면서 급등세가 이뤄졌죠. 아마 정치 테마 이슈로 좀 급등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바닥에서부터 쌍바닥 패턴이 형성이 되고 나서 그다음 월봉 상단 추세 저항권 같은 경우는 육천칠백 원대가 있죠. 그래서 일단은 상단 추세 저항권 목표치는 거기까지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매수가는 내일부터 해서 시가부터 해서 오일선 근접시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 라인은 역시 삼천육백 원대 정도 부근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 앞으로도 실적 개선 기대감도 있고요. 어, 웅진그룹의 자회사인 만큼 역시 대선 테마 이슈도 잘 참고한 상태에서 신사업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재무 상태는 양호한 기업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유증 걱정은 일단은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항상 제가 대박의 기준을 삼을 때 어떤 애, 어떤 기준을 삼냐면 사상 최대 거래량이 시현됐던 그 고점을 돌파할 때, 그럴 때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지금 이번 달부터 사상 최대 거래량 시현됐던 고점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다음 달까지도 추가적인 관심권을 열어두고 접근해 볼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관심을 활짝 열고 바라보겠습니다. 웅진씽크빅이었고요. 손절 라인은 삼천육백 원 선 제시해 주셨습니다. 정리하고 오시죠.
정해영 위원님, 고래 많은 수익 피라미 안 됩니다.
네.
고래여야 합니다. 어떤 종목으로 갈까요?
네. 중장기적 관점에서 바닥에서 시작하는 싱싱한 종목이 있습니다.
예.
디지털 조선을 좀 보겠습니다.
네.
자, 이 디지털 조선을 보면은 일봉 같은 경우는 단기로 보는 것인데 오늘 거래가 늘어나면서 매물대 소화를 좀 잘 해주고 있습니다. 또 밑에 보면 칠백이십 선이 바닥선이라고 그러죠. 고래기법에서 바닥선. 그래서 밑에 있고 우상위로 오락가락하죠. 우하위로 전환됐다가 우상향 전환됐다가 오락가락합니다. 근데 밑에 보면 단기 지표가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일봉은 단기로 등락을 보이지만 기조 자체를 보면 주봉을 봐줘야 됩니다. 자, 주봉 상태를 잘 보시면 첫 번째 바닥을 시원했죠. 두 번째, 세 번째 바닥을 시원하고 거래가 연속 증가, 심리가 오십 이상 활성화, 세 박자, 삼 박자가 잘 맞죠. 이게 기본적 분석에서 항상 삼 박자를 잘 봐줘야 됩니다. 이게 기본입니다. 기본. 하나, 둘, 셋, 세 개 맞죠? 네 개, 다섯 개, 오 박자 밑에 단기 지표가 매수신호 잘 보내고 방향이 위로 잡혔습니다. 이럴 적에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그러니까 주봉에서 오주선, 이십주선, 육십선 정별 초기, 중기적 관점에 상승 초기 가능성 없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우리가 이러한 정보들은요 겁낼 것이 전혀 없습니다. 왜? 바닥에서 뭐 아니면 도다라고 하는데 손절폭은 짧고 하단 추세가 손절 라인대니까 하단 손절폭은 짧고 먹을 수 있는 폭이 많다 이렇게 보는 것인데, 월봉 장기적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현재 이번 달에 보면은 항상 대기매물대 지지 잘 보고 삼 박자 칠 박자 잘 맞고 일봉, 주봉, 월봉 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중장기적으로 꾸준히 밀고 나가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신고가 패턴입니다.
네.
삼천삼백 원이 바로 손절 라인 딱 설정하시면 됩니다.
네, 삼천삼백 원 손절 라인으로 매매 전략까지 주셨습니다. 디지틀조선 고래 많은 수익 줘야 해요. 다시 한번 정리하고 오시죠. 꿈의 차트 궁금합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 챙겨와 주셨을까요? 정홍주 위원님.
아, 포착된 겁니다, 이거는.
어, 그래요?
예. 오늘 종목 어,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어제 제가 여의도 주식왕 말씀드렸던 코리아 에프티, 어, 오늘 쭉 올라가서 자동차 부품주에 대한 주도주로 오늘 부각되면서 반도체와 자동차, 그것도 포착된 종목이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데요. 머큐리입니다. 어, 동사 같은 경우에는 국내 통신 삼 사에 모두 공급하는 유일한 에이피, 그러니까 유무선 공유기인데요. 저, 점, 점유율 자체가 일 위 업체이기 때문에 타이틀의 일 위를 잡고 있는 기업들은 앞으로 항상 우리가 관심권에 둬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거 기업 안 갈 리가 없겠죠.
또한 디지털 정책 수혜주로서 언택트로 인한 이 와이파이 식스 에이피 교체 수요가 확대가 될 수밖에 없는데 바로 이번 연도 와이파이 식스 에이피 출하 본격적으로 확대됨에 따라 역대 최대 매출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점유율 일 위 역대 최대, 어, 기본적으로 디지털 뉴 정책이 또 수혜주가 된 만큼 정책적으로 안 갈 수가 없겠죠. 과거에 자, 작년도 같은 경우에 사월 달에 총선 정책 일 호 정책이 공공 와이파이만 확대입니다. 이건 뭐 안 갈래 안 갈 수 없는 그런 스토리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향후에 추가로 좀 더 본다면은, 어, 전기주총에서 전기 오토바이 사업 목적에 추가했기 때문에 전기 오토바이에 대한 향후, 어, 기대 심리도 좀 작용할 수 있는 만큼 앞으로에 대한 주가의 강세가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 차트 한번 볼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월봉에서, 어, 이번 자, 저번 달에 신호가 찍혔어요. 동시에 주봉도 찍혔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이제, 어, 주가가 좀 빠르게 갈 수 있는 종목으로 이 살짝 눌렸을 때 적극적인 지금 매수 관점 접근하시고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빵 텄던 저가만 깨지 않는다고 한다면 약 구천구십 원 정도 잡고서 앞으로 나아가신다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거래가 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이기 때문에 이 만 원 밑으로는 쉽게 솔직히 내려가지는 않을 거예요. 만약에 내려간다 하더라도, 어, 대기, 대응을 한다면 이십 이상 가지고 대응하지만 손절가는 이 구천구십 원 잡고 앞으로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거래량도 좀 잘 보셔야 할 것 같고요. 자, 하지만 만 원 이후부터 큰 상승 기대된다라고 하니까요. 이 부분 살펴보세요. 구천구십 원 손절 라인 제시해 주셨습니다. 정리하고 오시죠.